지금부터 저는 삼십육 시간 동안 잠을 자지 않고 생활과 윤리를 공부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전에 있었던 올해 육 평을 봐볼 건데 과연 몇 등급이 나올지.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 전 어떤 교재를 갖고 공부를 할지 열심히 탐색을 해줬습니다. 저번 사회문화 공부를 할 때는 개념 공부를 위해 수능 특강을 보고 공부를 했었는데, 생윤은 사회문화보다 개념이 비교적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과목이기에 개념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을 찾다가 요 완자를 택해줬습니다. 기출문제집은 저번에 마더텅 했으니까 요번에는 섭하지 않게 자이스토리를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공부할 준비를 마치고 스터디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 삼십 분. 스톱워치가 안 되길래 시간은 아이패드로 재기로 했어요. 먼저 책을 펼치기 전에 생윤이란 과목은 도대체 어떤 과목인가? 제가 생윤에 대해서는 아는 건 뭐 공리주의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무엇을 배우는 과목이고 과목의 특성은 어떻고 어떤 문제들이 어려운 건지 사전에 검색을 좀 해줬습니다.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각 단원별 특성을 간단하게 메모를 했습니다. 약간 심신의 안정이랄까? 아무런 정보 없이 무턱대고 시작하면 좀 두렵잖아요. 계획은 이렇습니다. 삼십육 시간 동안 기출 삼 개년을 풀면서 전체적인 내용과 빈출되는 주제들을 익혀줄 거고요. 기출 일 회독을 끝내면 개념 복습과 기출 복습을 쫙 해주고 삼십육 시간을 채우면 한숨 자고 일어나서 올해 육 평을 치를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호기롭게 책을 펼쳤는데 음, 이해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저번 사회문화 할 때도 느꼈지만 모르는 내용을 강의 없이 책으로만 처음 접했을 때는 진짜 뭐가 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념책은 대충 훑어보기만 하기로 했어요. 저는 예전부터 국어 공부할 때도 비문학 지문들 중에 가나 인문 지문이 제일 힘들었었거든요. 생윤 내용이 딱 그런 느낌이라 아, 공부하는 내내 굉장히 고역이었습니다. 밥은 스터디 카페에서 계속 해결할 생각으로 요 베이글이랑 단백질 음료만 여러 개를 챙겨줬고요. 베이글로 끼니를 때워주면서 앞에 개념만 좀 보고 역시 문제를 풀어야겠다 싶어서 바로 자이스토리를 꺼내줬습니다. 요런 극비 노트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요거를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습니다. 답지 분리하는데 요거 떼는 소리 저만 눈치 보이는 거 아니죠? 이건 뭐 거의 공사장 소리보다 시끄러워버려. 기출은 평가원 기출만 보기로 했어요. 이런 교육청 기출은 빼고 유월, 구월 수능만. 삼 개년 평가원 기출이면 시험지 아홉 개 분량이니까 총 백팔십 문제를 풀게 되는 거죠. 공부 시작하고 나서 약 열두 시간 정도가 골든타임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제정신이 아니어서 공부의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집중해서 공부해야만 승산이 있었어요. 문제 하나를 풀면 바로바로 해설지를 확인하는 식으로 내용을 익힐 거라 독서대를 갖고 와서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확실히 벼락치기에는 이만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내신으로 생명과학 이 벼락치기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따라하지는 마세요. 삼 등급이었어요. 요 극비노트인지 뭔지 하는 것도 같이 보면서 해줬는데 내용이 요약돼 있다기보다는 없는 게 너무 많았어요. 이게 극비가 진짜 봐도 도움이 안 돼서 극비인 건가? 아무튼 공부를 하는데 원래 평소였으면 카페인을 섭취를 좀 해줘서 텐션을 확 끌어올렸을 텐데 이게 아무래도 카페인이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 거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 몸이 피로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저는 앞으로 깨어있어야 될 시간이 한참 남았기에 카페인은 최후의 보루로 사용하는 걸로. 총 여섯 개의 단원이 있는데 그 중에 일 다시 일 단원을 끝냈습니다.
뭐 다른 과목이랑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렇게 일 다시 이 단원에 들어갔는데 첫 문제부터 벽을 느꼈습니다. 해설을 여러 번 읽어봐도 개념책을 뚫어져라 쳐다봐도 이게 뭔 개소린지 모르겠더라고요. 분명 처음에 정리할 때 일 단원은 이지라 그랬는데 일단 어떻게든 주먹구구식으로 넘어가서 다른 문제들을 풀어줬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우리 지피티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 이제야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여기가 도대체 무슨 내용을 다루고 있냐면 동양 윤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뭐 유교, 불교, 도가, 뭐 그리고 한 번쯤 들어봤을 공자, 맹자, 노자, 장자 등등이 나옵니다. 이 파트가 절 힘들게 했던 점은 요 한자가 너무 많이 나온다. 고전시가를 읽는 느낌이랄까? 적어도 이 파트는 누군가의 부연 설명이 절실하게 필요했다. 여기 파트 기출을 계속 풀어주는데 이게 그래도 나름 자세히 나와 있는 개념책을 고른 건데 안 나와 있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뭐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없는 살림에 일단 최대한 해설지에 의지해서 공부를 이어나가줬습니다. 동양윤리 파트를 다 푼 걸 보여줄라 했는데 아! 아 이거 책 젖으면 진짜 빡치는 거 알죠? 죽을 때까지 흐물흐물하게 써야 돼 이거. 베이글을 하나 더 먹어주면서 마지막으로 챗지피티에다가 동양윤리 정리를 좀 부탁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제 베이글 두 개째밖에 안 됐는데 빵 말고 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동양윤리보다 서른 마흔다섯 배나 할만했던 서양윤리 파트가 끝나고 이 단원을 들어갔습니다. 시간은 저녁 여덟 시. 생각보다 일 단원에 시간을 많이 써버렸네요. 노래 좀 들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집중이 안 돼서 금방 빼버렸습니다. 이게 수학 문제 풀 때는 노래 듣는 게 그렇게 크게 방해가 되지 않았는데 이게 추상적인 생각을 많이 요하다 보니까 집중이 좀 안 되더라고요. 다행히 이 단원은 금방 끝냈습니다. 어려운 내용도 없었고 전체적으로 양이 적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삼 단원에 들어가려는데 이거 뭐야? 뭔가 섬뜩한 표시가 한두 개가 아니네요. 기억을 더듬어 보니 공부 시작 전 생윤은 어떤 과목인가 조사를 했을 때 삼 단원에 별표가 쳐져 있었던 게 살짝쿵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쉼없이 아홉 시간 가까이 달리다 보니까 조금은 지치는 게 있더라고요. 하지만 쉴 시간이 없다. 다시 달려줬습니다. 이렇게 사상가들이 쏟아지길래 잠깐 쫄았지만 대충 훑기만 하고 문제를 풀러가야 됩니다. 어차피 나오는 것만 나올 거기 때문에 보수, 중도... 다행이네요. 선거철이 지나서. 아무튼 힘을 좀 더 쥐어짜서 문제를 풀어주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도 모르게 멍을 때리고 딴 생각을 자꾸 하고 있더라고요. 배도 고프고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 베이글이랑 단백질 보충제를 이렇게 싸왔단 말이죠. 근데 진짜 이거를 더는 못 먹겠어서 밥을 먹으러 집으로 향해줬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
제가 그냥 삼십육 시간 동안 공부하는 동안 밥을 안 먹고 저 베이글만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베이글을 네 개를 갖고 왔었는데 밥을 안 먹고 저것만 먹어서 그런지 어, 힘이 아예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도저히 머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그래서 일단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밥을 잠깐 후딱 먹어주러. 열 시 사십칠 분 정도 됐는데 저는 제가 사회문화가 저랑 과목이 안 맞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역대급으로 안 맞는 과목을 만난 것 같아. 다음 과목으로 생윤을 선택하면 안 됐어. 토할 것 같아요. 토할 것 같아. 진짜 사회문화 공부했을 때보다 몇 배는 에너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공부 속도도 훨씬 느리고. 아, 진짜 사문이 서른 배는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옛날에 국어 비문학 풀 때도 사회 지문, 막 철학 지문 이런 것들이 제 제일 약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토 나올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지? 앞으로 이십육 시간 정도를 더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무튼 그렇게 밥을 먹고 아직도 스물네 시간이 넘게 남았다는 생각에 착잡한 마음으로 다시 스터디 카페로 돌아와줬습니다. 그래도 베이글만 먹다가 밥을 먹어주니까 전보다 훨씬 정신도 또렷해지고 힘도 나더라고요. 처음으로 일 등급 대비 단원이라고 강조되어 있는 단원이 나왔는데 생윤에서의 킬러 문제는 어떤 형식의 문제일까 하면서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들어가줬습니다. 확실히 이전 단원들보다는 어렵더라고요. 아까 말했던 동양윤리 쪽은 이게 무슨 개소리지 싶은 느낌이었다면 여기부터는 확실히 어렵다라는 느낌을 확 받은 것 같습니다. 혼자 머리를 쥐어 짜매면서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확실히 밥을 먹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밥 안 먹고 봤으면 공부의 밀도가 한참 떨어졌지 않았을까 싶네요. 여러분도 정신이 말짱하지 않을 때는 너무 어려운 공부라 하는 거는 좀 피해서 효율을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이스토리는 이렇게 어려운 단원들은 정답률이 낮은 문제들을 이렇게 뒤쪽에 따로 모아놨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자이스토리의 이런 구성이 마더텅보다 조금 더 괜찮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답률 낮은 문제들을 쭉 풀어보니 아 확실히 어려웠습니다. 가끔 보면은 인강 없이 독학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와, 이걸 어떻게 인강 없이 혼자 공부할 수 있을까? 그런 사람들은 진짜 똑똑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혼자 힘으로는 깊게 이해하는데 다소 어려움을 겪었어요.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반. 슬 조금씩 체력적으로 힘이 붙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밥 먹고 잠깐 힘이 나나 했더니 효과가 두 시간도 채 가지를 않았습니다. 해설지를 보고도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이비에스 해설도 좀 열심히 찾아봤는데 아, 큰일 난 것 같습니다. 머리가 멍해가지고 그런지 보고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평소 자던 시간이 다가오니까 졸음도 몰려오고 지치고 눈도 풀려서 어떻게든 정신을 붙잡고 공부를 하다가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소량의 카페인을 섭취를 해주고 평소에 운동할 때 듣는 플레이리스트를 볼륨 이빠이 올려서 한번 들어줬습니다.
I'm not in a mood 'cause my flight delayed. So I jumped on a private.
확실히 도파민이 싹 돌면서 각성 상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정신 차리고 싶을 때 진짜 시끄러운 노래를 들어보시는 걸 추천하는데 주의점은 너무 신나버려서 놀고 싶어질 수가 있다는 거. 아, 요 비판 문제 은근 헷갈리고 머리를 되게 싸매게 되더라고요. 왜 국어 비문학 풀면은 지문에서 뭐뭐를 주장하는 사람 여러 명이 나올 때 꼭 문제 중에서 A 관점에서 B에게 할 수 있는 말은? 그런 유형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의 약간 심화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 요 유형이 딱 그런 느낌입니다. 선지 판단할 때마다 A 입장도 생각해봐야 되고 B 입장도 생각해봐야 되니까 아, 이게 좀 힘겹더라고요. 이런 문제만 모아놓고 연속으로 쉼없이 풀다 보니까 사람이 상당히 예민해졌습니다.
사실 이때부터는 반쯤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에이디에이치디인가 싶을 정도로 계속 딴 곳으로 정신이 쏠리고 집중이 전혀 안 됐습니다. 하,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제 구세주인 지피티 선생님께 또다시 도움을 청했습니다. 유일하게 의존할 곳이 이거인 것 같아요. 그렇게 겨우겨우 챕터를 넘어가니 또 고난도 대비 단원이야. 와매, 이걸 어쩌지? 포기할까? 근데 열네 시간이나 했는데 포기하기는 아깝지 않나? 그냥 쉬운 단원만 공부해서 이십 점 정도만 받을까? 온갖 생각이 교차하더라고요. 의대 다니면은 그래도 저 정도는 할만하지 않을까 싶으실 수도 있는데 공부도 재수 때나 열심히 했지 의대 들어와서는 사실 생각보다 많은 공부량을 쳐냈던 적이 굉장히 드물어요. 제가 공부에 대한 역치가 원래 굉장히 낮은 사람이거든요. 그렇다고 머리가 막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어떻게 현역 때 오사이삼오라는 성적이었는데 재수해서 일 년 만에 의대로 올 수 있었냐? 그럴 수 있었던 요소들 중 중요한 것들만 뽑아서 올바른 방향으로 코칭해주는 페탈의 학습 피티 서비스를 요번에 런칭하게 되어서 정해진 기간 동안만 모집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는 눈에 초점이 안 맞기 시작하길래 정신 차리려고 일어서서 공부를 해줬습니다. 잠 깰 때까지 일어서서 하다가 그렇게 얻은 힘으로 다시 앉아서 공부를 이어나가줬습니다. 단어 하나가 굉장히 눈에 띄었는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선거철이 아니라 다행이네요. 시간은 새벽 다섯 시가 되었고 대단원 삼 단원의 마지막 소단원을 들어갔습니다. 사, 오, 육 단원이 남아있어서 속도가 너무 느린 게 아닌가 싶기도 했는데 삼 단원이 워낙 어려운 단원들만 밀집해 있었는지라 조금은 안심을 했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새벽 다섯 시가 되니까 졸리고 멍한 걸 못 참겠어서 유튜브에 밤샘 꿀팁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 중에 괜찮아 보였던 게 무서운 공포게임이나 영화 틀어놓기가 있길래 공포 라디오를 검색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오, 확실히 이게 으슬으슬해지더니 잠이 좀 깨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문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덧 귀에 들리는 공포썰에 집중하고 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음, 재미 하나는 보장이 되네 이거. 그래서 결국 듣던 거를 꺼버리고 최후의 보루였던 카페인을 섭취를 해줬습니다. 한 알에 이백 밀리그램짜리라 반쪽에서 백 밀리그램만 섭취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억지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카페인이 몸에서 돌기 시작했는지 잠이 확실히 깨더라고요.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티엠아이인데 제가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는 원시라서 안경이 볼록 렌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잉을 해도 오히려 눈이 커진다. 자, 아무튼 카페인의 힘을 기세로 삼 단원을 끝내줬고요. 효과가 떨어지기 전에 빠르게 사 단원을 풀어줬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사 단원 후반부 단원까지 왔고 남은 전체 페이지가 이 정도입니다. 꽤 얼마 안 남았죠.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공부 시작한 지는 약 열일곱 시간, 깨어있는 지는 스무 시간이 좀 넘었네요. 카페인의 힘으로 잠은 좀 깼으나 육체적, 정신적인 지침이 좀 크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스무 시간 깨어있으라 그러면은 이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생전 처음 보는 과목을 붙잡고 인강도 없이 혼자서 머리 싸매가면서 공부를 하니까 에너지 소모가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게 어찌저찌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청소기 소리가 시끄럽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시간이 스터디 카페 청소를 하는 시간인가 봅니다. 요거는 예상이 없던 건데 살짝 당황을 했지만 이 청소기 소리를 브금 삼아서 잠을 깨자, 오히려 좋다 하는 럭키비키 마인드로 다시 공부에 임해줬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은근히 또 잠이 깨가지고 또 한동안 빡집중을 해줬어요. 물론 역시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카페인 효과도 낮에 먹는 것보단 확실히 오래가지를 않아서 슬 다시 비몽사몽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이대로 있다가는 무조건 엎드려서 잠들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환경의 변화를 줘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이제는 이 공간이 너무 답답하게 느껴지고 숨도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집에 가서 남은 공부를 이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사 단원까지 끝내고 집을 왔는데 하, 딱 한 시간만 자고 싶다. 이게 의대 공부를 하면서 밤을 몇 번 많이 새봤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고 이제 주변에도 그렇고 밤 샐 때 보면은 이렇게 아예 생으로 밤을 새진 않는단 말이죠. 새벽에서 아침 넘어갈 때 적어도 한두 시간은 잔단 말이에요. 아, 근데 지금 그것도 안 되니까 완전히 그냥 사람이 그냥 맛이 가가지고 얼굴도 아까보다 좀 늙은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팔 분, 아홉 시 정도 됐고 몇 시간 남았냐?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 남았네요. 할 수 있겠지? 일단 잠이라도 깰 겸 좀 씻고 와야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일 분. 자, 그럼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 단원이네요. 벌써가 아닌가? 그래도 다행인 게 이 오, 육 단원은 그렇게 어려운 파트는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빨리 풀고 앞에 거 다 까먹어가지고 지금 그래도 확실히 환경을 바꾸니까 좀 잠이 깨는 것 같긴 하네요. 아직 좀 몽롱하긴 한데 한번 다시 달려보도록 할게요.
다행히도 오 단원은 어려운 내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기출에 나오는 빈도도 적었고 나오더라도 비슷한 유형이 반복돼서 나오다 보니까 이전 단원들보다 훨씬 빠르고 수월하게 끝마칠 수 있었어요. 집에 오니까 답답한 것도 괜찮아지고 잠도 어느 정도 많이 깨서 다 괜찮았는데 이게 잠을 안 자니까 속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울렁거리고 속 쓰리고 하길래 이건 뭐라도 음식물을 집어 넣어야겠다 싶어서 약간 이제 해장하는 느낌으로다가 밥을 배달시켜 먹었습니다. 마침 배도 고팠던 참이라 싹싹 비워줬어요. 제 최애 애니를 보면서.
아, 졸린데? 일단 지금 밥 먹은 직후가 제일 고비니까 카페인을 하나 더, 반 알만 더 먹을게요. 아, 삼십 분만 자면 안 되나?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인데 어제 한 시 반쯤 시작했잖아요. 근데 제가 일어난 거는 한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쯤 됐어가지고 지금 잠을 안 잔 지 한 스물네 시간 조금 넘었죠. 아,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속도 울렁거리고 약간 해롱해롱하고 약간 그 취했을 때 느낌이랑 비슷해.
그렇게 몽롱한 상태로 카페인에 의존한 채 드디어 마지막 단원인 육 단원 공부를 시작해줬습니다. 초반은 오 단원이랑 마찬가지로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었어요. 확실히 중간 단원들의 빡센 것들이 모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카페인 효과가 떨어져 갈 때쯤 이제는 정말 제정신이 아닌 상태라는 걸 자각을 한 게 제가 같은 글을 다섯 번씩 읽고 있더라고요. 마지막 고난도 대비 단원을 앞두고서 이거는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다 싶었는데,
자, 기출 삼 개년 다 푸는 거 마지막 단원만 남아있는데 아직 열한 시간 정도 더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페인을 섭취하기에는 좀 과한 것 같고 그냥 단 거를 겁나 먹어서 그냥 뇌를 깨워야겠어. 티라미수.
그렇게 제가 정말 아끼는 티라미수를 먹으면서 공부를 하니까 분명 방금까지 눈에 초점이 안 맞았었는데 시력이 안 좋던 사람이 안경을 쓴 거 마냥 눈앞이 확 맑아지더라고요. 잠도 깨고. 맘 같아선 잠 깬다는 핑계로 다 먹어치우고 싶었는데 요 당류 함량을 보고 눈물을 머금고 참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힘을 얻은 채로 조금 더 공부를 하다 보니 드디어 기출 일 회독을 끝마쳤습니다.
현재 시각은 네 시 구 분이고요. 새벽 한 시 반까지 열 시간 정도 남았네요. 타이머 시작한 지 이십육 시간 십오 분 지났고 사실 앞에 거를 다 까먹었기 때문에 이거 제대로 한번 봐줘야 되긴 하거든요. 열 시간이면은 그래도 복습 한 번은 쭉 할 수 있지 않을까. 총 삼 개년 기출을 풀었으니까 한 해당 육십 문제, 그거의 삼 개년이니까 지금 백팔십 문제를 푼 거죠. 남은 열 시간 동안에는 그 백팔십 문제들 같이 개념이랑 복습을 해줄 겁니다.
복습을 하면서 저번 사회문화 할 때도 느낀 거지만 정말 첫 일 회독이 제일 괴로운 것 같아요. 어떻게든 일 회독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스트레스도 확 줄고 훨씬 수월하게 볼 수 있다. 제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었던 요 동양윤리 파트도 다시 보니까 그래도 조금씩은 이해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 봤을 땐 진짜 찢어버리고 싶을 정도였는데 음. 아 이제부터는 온갖 잠 깨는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진짜 잠깐 동안만 정신이 차려지거나 아예 효과가 없어서 이거는 몸을 움직여서 땀을 내야겠다 싶어서 푸시업을 해줬습니다. 근데 운동을 하니까 배가 또 고프더라고요. 아 요게 자꾸 먹는 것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피곤할 땐 배고픔을 더 참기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로 음료는 요 밀키스가 진짜 맛돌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아무튼 그렇게 비빔밥까지 야무지게 때려주고 공부를 재개를 해줬는데 어우 이게 밥이 들어가서 그런지 또다시 졸음이 찾아오더라고요. 이러면 운동을 왜 한 거지? 시간은 저녁 일곱 시쯤이 되었고 좀 신박하게 잠을 깰 방법이 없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물리적으로 눈을 못 감아버리게 테이프로 고정을 하면 어떨까 해서 시도를 해봤는데
심지어 눈이 감겨.
실패를 뒤로 한 채로 지피티에 물어봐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지만 별다른 성과가 보이질 않더라고요. 사실 근데 지금 이 정도의 상태를 깨울 방법은 마땅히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힘들어도 졸려도 정신력으로 버텨내자 하고 이악 물고 공부를 해줬습니다. 고난도 단원 문제들을 다시 보면서 명확하지 않은 것들은 지피티 선생에게 적극적으로 물어봤어요. 해설 강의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데 시간 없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있으면 둘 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문제를 반복해서 보면서 느낀 게 요 보기 또는 선지의 끝부분이 뭐뭐가 가능한가, 뭐뭐 할 수 있는가 같은 것들로 끝나는 것들은 보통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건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결코 반드시 이런 거는 맞는 꼴을 못 본 것 같아요. 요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 이런 말도 그냥 고려해야 한다라고 하면 되지 괜히 신중이라는 말을 붙일 이유가 딱히 없는 거죠. 이 문제가 작년 수능 중에서 정답률이 굉장히 낮은 문제들 중 하나인데 지금 보면 될 수 있다 라고 가능성을 많이 열어둔 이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될 수 없다, 뭐뭐 할 수 없다, 국한된다 같이 부정어로 단정하는 느낌들의 선지들이죠. 이게 생윤이라는 과목이 어떠한 사상가들의 입장을 배우는 거다 보니까 삼자가 확실하게 단정짓기에 좀 힘든 감이 있기도 하고, 이십일 년도 육 평 때 싱어라는 사상가가 본인 등판에서 난 안 그런데? 라고 했던 전적도 있어가지고 오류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평가원이 문장 표현에 대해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어디까지나 경향이 그렇다는 거지 요거 자체를 완전히 믿고 가기에는 위험할 수 있겠죠. 검토할 때나 어쩔 수 없이 답을 찍어야 할 때만 좀 활용을 해보는 걸로. 아, 공부 시간이 삼십 시간이 넘어갔을 때부터는 이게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뭘 하고 있는 건지 진짜 구별이 안 됩니다. 그냥 앉으면은 계속 졸 것 같아서 또 일어나서 하고, 티라미수도 더 먹어보고, 고개를 숙이면 그대로 엎드려 잘 것 같아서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 버텨봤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끝날 때쯤 되니까 또 일시적으로 잠이 깨는 듯 하더라고요. 근데 정신은 이미 구십 퍼센트 정도 가출해 있어.
아, 여러분 드디어 공부 시작한 지 삼십육 시간이 됐고요. 여기 보면 공부 시작한 지 삼십육 시간이 됐고 시간은 지금 새벽 두 시 정도 됐습니다. 복습까지 한번 다 끝내줬고 지금 완전 상태가 말이 아니야. 얼굴도 좀 늙은 것 같은데 진짜 지금 누우면은 오 초 안에 잠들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푹 자고 내일 일어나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짧게 복습해준 다음에 그러고 올해 육 평 한번 봐보는 걸로 시간 재고, 아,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삼십육 시간 무수면 공부를 마치고 곧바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끝내고 나니까 맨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공부를 한 게 충분히 습득이 됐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이십 점 맞아야겠다, 더는 못하겠다 하고 다음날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푹 자줬습니다. 일어나서 굉장히 상쾌한 컨디션으로 어떻게 하면 빠르게 전체 내용을 복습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작년 수능 시험지를 한번 풀면서 내용을 훑기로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머리에 우겨 넣어줬습니다. 요 완자는 개념 본다고 산 거긴 한데 저번에 사문할 때 수특이랑 마찬가지로 공부하면서 극초반 말고는 진짜 거의 안 본 것 같아요. 음, 다음번에 다른 과목을 도전해본다면 그땐 진짜 기출문제집만 있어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아무튼 짧은 복습을 마치고 육모를 볼 준비를 해줬습니다. 시험장 에이에스엠알도 틀어주고 타이머도 세팅을 해놓고, 저번에도 그랬는데 이게 뭐라고 참 긴장이 되더라고요. 비교적 시간을 적게 쏟은 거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점수가 잘 나와줬으면 하는 보상 심리가 좀 있더라고요.
제사 교시 탐구 영역 첫 번째 본령입니다. 제사 교시 탐구 영역 중 첫 번째 종료령입니다.
어휴, 삼십 분 동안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역시 공부한 시간이 짧다 보니까 분명 본 거였는데 기억이 안 나는 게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사문보다는 시간 압박이 훨씬 덜했습니다. 헷갈리는 문제들 검토까지 해줄 수 있었어요. 그렇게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곧바로 채점을 해주었습니다. 오케이, 일 페이지는 다 맞았고. 아! 아! 아직 괜찮아. 벤 다이어그램도 맞췄어. 오, 삼 페이지 다 맞았고 비판 문제까지 오케이. 원래? 아씨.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십오 점. 아...
아, 이게 딱 삼 페이지까지 채점할 때는 두 개밖에 안 틀려서 사십 점 넘을 수 있나? 딱 느낌 왔는데 무슨 사 페이지에서 네 개를 틀려버리네. 아, 일단 또 커트라인이 낮을 수가 있으니까 등급 컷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메가스터디 기준 저는 삼십오 점이니까 딱 삼 등급 나왔네요. 근데 이게 확실히 사회문화 때처럼 틀려서 억울할 건 없다. 그냥 다 개념이 부족해서 틀린 거라 확실히 틀려서 억울한 건 없긴 하네요. 사회문화 때는 진짜 시간만 있었으면 거의 다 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확실히 개념이 빡세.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을 했다. 공부 시작하고 나서부터 끝날 때까지는 삼십육 시간이 걸렸긴 했는데, 이게 사실 순공 시간으로 치면은 사회문화 할 때는 제가 한 삼십이 시간 정도 했단 말이죠. 근데 요번에는 사실 잠을 안 자고 했으니까 효율이 전혀 안 나왔기 때문에 굳이 순공 시간을 따지자면 한 이십 시간도 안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정도 공부했는데 삼십오 점이면 뭐 나쁘지 않다. 사회문화 했을 때보단 좀 덜 화가 나긴 한다.
자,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 저번에 도전했던 사문은 공부 시간을 막 투자를 한다고 해서 고득점을 맞기가 쉽지는 않아 보였는데 생유는 충분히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갖고 깊게 공부를 한다면 굉장히 안정적인 고득점이 나올 것 같아요. 한마디로 변수가 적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암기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암기만으로는 이 등급 이상은 절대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 개념에 대해 단편적이지 않고 꽤나 깊은 이해가 필요해 보인다.
자, 다음으로 내가 평소에 좀 생각이 많거나 철학적인 것들에 좀 관심이 있다? 그러면 생윤이 잘 맞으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는 좀 힘들다라고 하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저는 사문보다는 생윤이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사탐을 선택했다면 생윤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사문보다는. 본인이 탁탁 떨어지는 것을 좀 더 좋아하는 이과적인 머리라면은 사문, 그게 아니라면 생윤이 좀 더 나아 보이는데 어, 유심하셔야 될 거는 본인이 이과라고 해서 이과적인 머리라고 단정 지으면 안 되겠죠. 자, 사문에 이어서 생윤도 역시나 만만하게 볼 과목은 아니었다. 이 개념 자체가 깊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생윤 선택하신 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상 삼십육 시간 무수면 생윤 도전이었습니다.